자, 나르가 지금 점멸 빠졌나요? 내가 그걸 확인을 못했는데 여러분이 대신 좀 확인해 주실래요? 나르가 점멸 빠졌습니까? 나르가 점멸 빠졌으면 한 저도 빠져야죠. 음, 오케이. 이런 식으로. 어때요? 굉장하죠? 김찌롱이님 감사합니다. 자, 이 하나 올려주시고 이거 하나 먹자.
내가 길을 열어주겠어.
좋습니다. 이런 거 꼭 큐이로 안 들어가고 이걸로 들어가도 돼요.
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.
이걸로 들어가서 이런 식으로 잡아주세요.
적을 처치했습니다.
어, 이런 식으로 꼭 이게 활폼으로 꼭 이 원거리 폼으로 들어가려고 하시는 분들이 계신데 그게 아니고 해머 폼으로 들어가서 붙은 상태에서 관문을 바짝 당겨서 원거리 폼 쓰시면 데미지 자체는 거리랑 비례하지가 않기 때문에 거기서 거기거든요. 형, 나르가 충이네요. 내 앞에서는 모든 나르가 좀 충으로 변하는 편이야. 음. 나르가 근데 충인 이유가 있어. 나르의 이 스킬을 쓰면 껑충껑충 뛰기 때문에 거기부터 약간 복선이 느껴지지.
적을 처치했습니다.
아마 조금 반전 영화 많이 보신 분들은 거기서 눈치를 채게 돼. 어, 거기서 눈치를 채게 되지. 이 자식.
적이 학살 중입니다.
어? 이번엔 내가 죽을 차례인가?
아군이 당했습니다.
아, 그런가 보네.
적을 처치했습니다.
아하하하. 역시 차례대로 가는 거야. 어, 순서에 맞게.